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오늘은 영화 살인거래 속 등장인물과 비하인드 스토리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인물은 영화의 주인공인 강한석입니다. 나이 25세, 키 184cm MMA 선수로 뛰고 있고 아마추어 복싱 대회에서 우승하였으며 경기도 레슬링 대회에서 우승을 하는 등 여러 격투기 대회에서 우승한 전적이 있습니다. 싸움 스타일은 다양한 MMA 기술을 위주로 사용하는 편이며 맨몸만으로도 싸움 실력이 세계관 최강자 수준급입니다. 성격은 주변 사람들을 잘 챙겨주는 스타일이며 누군가 자신 혹은 주변 인물을 건들면 끝까지 쫓아가서 복수하는 성격입니다. 작중행적으론 자신의 동생 강도윤이 중고거래에서 살인마에게 피습당하자 친구와 자신이 직접 살인마를 찾아내어 잡을 뻔하지만 놓칩니다. 그러다 경찰 측의 도움으로 흑사파의 본거지에서 자신의 증거를 없애려던 살인마와 다시 마주치게 되고 추적하여 끝내 복수하는데 성공합니다. 다만 인간성을 포기하지 않았기에 똑같은 살인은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여담으로 강한석은 포세이큰의 강인범과 같은 진주강씨 가문으로 머나먼 사촌관계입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인물은 영화의 최종 보스이자 메인 빌런인 살인마입니다. 나이 미상, 키 180cm, 본명은 밝혀지지 않았으며 살인거래에서 가장 베일에 휩싸인 인물입니다. 싸움 스타일은 주로 단검을 사용하며 단검이 없어지자 복싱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작중 후반에 강한석과 복싱 대 복싱으로 맞붙었을 땐 생채기 하나 못 내고 발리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칼 없으면 거품이라는 논란이 생기기도 하였습니다. 다만 그 강하다는 강한석에게 엄청난 공격을 허용했음에도 끝까지 일어서려 한 점을 보아 맷집과 생명력이 강한 편인 걸로 추정됩니다. 성격은 시간 약속을 지키는 걸 극도로 중요시하는 편이며 이를 어긴 사람들을 매우 잔혹하게 살해하는 뒤틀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평소엔 말을 거의 하지 않고 필요할 때도 최소한의 말만 내뱉는 등 인간의 탈을 뒤집어 쓴 곤충에 가까운 인물입니다. 작중행적으론 영화 초반부터 약속에 늦은 피해자를 살해하며 등장합니다. 이후 다른 타겟을 찾던 중 하필 한석의 동생이 거래에 응하게 되고 약속도 늦어 동생을 살해하려 했으나 한석의 방해로 완전히 죽이지 못합니다. 이후 한석이 용포리에서 자신을 찾아내고 정체를 추궁하자 한석을 공격합니다. 다만 전투 중 큰 벽을 느끼고 한석의 다리를 그어 공격한 후 자신을 뒤따라오던 준호까지 칼로 찌르며 한석을 따돌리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곤 한석과 도경이 팀을 먹은 사이 그새를 못 참고 피해자를 살해해 시체를 유기합니다. 하지만 CCTV가 있는 걸 미처 확인하지 못해 경찰 측에게 동선을 발리게 되고 그것도 모른 채로 흑사파와 접촉하여 살인 증거물 처리를 맡깁니다. 하지만 경찰에게 동선이 파악당한 걸 눈치챈 흑사파에서 증거물로 자신을 협박하고 처리하려 하자 분노하여 장갑도 끼지 않은 채로 흑사파 본거지로 쳐들어가 조직원들을 학살하고 끝내 정사장까지 사로잡은 뒤 증거물 위치를 알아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다 한석 일행이 도착하자 정사장을 인질로 삼다가 살해 후 창문으로 넘어가 문을 잠가 도주합니다. 그리곤 지하주차장에서 증거물을 찾고 잠적하려 했으나 한석이 끝까지 쫓아오자 한석을 제거하려 싸움에 임합니다. 그러나 역시 압도적인 피지컬에 밀리자 도주하여 가방으로 시선을 끈 후 뒤에서 기습까지 시도하지만 한석이 생각보다 잘 버티고 역으로 칼까지 없애버리자 복싱까지 하며 최후의 발악을 했지만 결국 한석의 knee kick에 의해 기절하고 뒤따라온 경찰들에게 체포되는 엔딩을 맞이합니다. 조금씩 아쉬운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장영실 시네마 역사상 가장 악랄한 빌런이지 않을까 싶은 빌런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알아볼 건 살인마와 주인공의 공공의적 흑사파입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중견기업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불법 도박, 대부업, 청부살인 등을 일삼는 악질 범죄 조직입니다. 주로 지방에서 활동하며 영화에 나오지 않은 숫자까지 포함한 조직원들의 규모는 간부진 10명, 총합 조직원 100명 이상으로 규모가 꽤 큰 범죄 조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영화에 등장한 주요 구성원은 사장직 정사장과 대표이사직 강이사, 정보부장인 조부장과 휘하 조직원 11명 정도만 등장했습니다. 작중행적은 영화 중반, 돈을 받고 살인마의 증거물 뒤처리를 해주며 처음 등장합니다. 그러나 거래 직후 경찰 측에서 CCTV로 살인마와 흑사파 간의 커넥션을 확인했고 이를 눈치챈 정보부에서 정사장과 강이사에게 흑사파가 경찰 수사에 엮인 걸 보고하자 정사장의 주도하에 살인마를 배신해버립니다. 하지만 수사에 엮이지 않기 위해 주식으로 자금 세탁을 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거의 모든 돈을 날려버리고 하필 이때 살인마가 본사로 쳐들어와 조직원들을 학살하고 심지어 조부장과 정사장까지 죽여버립니다. 설상가상으로 한석 일행마저 들이닥치고 한석 일행이 정사장을 죽였다고 오해한 추가 지원 병력까지 한석 일행에게 당해버립니다. 곧이어 현장에 강이사가 도착하지만 강이사마저 한석 일행에게 retire되며 퇴장합니다. 영화 속에는 묘사되지 않았지만 이 사건으로 조직원 일부는 사망, 대부분 체포되고 돈과 세력 모두 잃으며 결국 조직이 해체됩니다. 그 다음 알아볼 인물은 흑사파의 사장인 정사장입니다. 본명은 정만호, 나이 30살, 키 175cm. 한때 강남 거대 조직의 간부였으나 내부 권력 다툼에서 패배해 숙청위기에 몰리자 조직에서 현금 200억을 훔쳐 지방으로 잠적한 후 그곳에서 자금이 필요한 강이사를 만나고 훔친 돈 200억을 기반으로 강이사와 함께 흑사파를 설립합니다. 전투력은 거의 없다시피 하며 뛰어난 두뇌와 계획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인물입니다. 다만 리더십이 출중하지 않고 조직 내 정치 싸움에 소질이 없어 조직 내 실권은 강이사가 쥐고 있으며 사실상 바지사장 포지션입니다. 작중행적은 영화 중반 정보부의 보고를 받고 살인마에게 협박 전화를 날리며 등장합니다. 이후 태평하게 자금 세탁을 하던 중 관리를 소홀히 한 탓에 그만 자금이 전부 날아가 버리는 대참사가 일어나자 욕설을 하며 부하들을 질책합니다. 그러던 중 살인마가 자신의 앞까지 찾아오자 조직원들을 시켜 죽여버리라 명령하지만 조직원들이 역으로 살인마에게 당하자 크게 당황하며 살인마를 회유 시도합니다. 그러나 살인마는 회유에 넘어가지 않았고 증거물 위치를 말해주며 목숨을 챙긴 줄 알았으나 한석 일행이 들이닥치자 살인마에게 인질로 잡힌 후 도움을 요청하다 결국 살인마에게 사망합니다. 새치혀가 사람 잡는다는 말을 몸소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인물은 흑사파의 진짜 보스 강이사입니다. 본명은 강태진, 나이 32살, 키 182cm. 10대 시절 지방 조폭 구룡회에서 단신으로 9명을 보내버린 전적이 있고 성인이 되자 자신의 무리와 함께 단 4일 만에 충남 지역 조폭들을 통합했으며 폭행, 살인, 납치 및 감금 등 수많은 범죄를 저지른 인물입니다. 지방을 통합한 이후 자신만의 조직을 만들려던 참에 정사장이 자금을 대주며 공동 설립을 제안, 이에 승낙하며 흑사파를 설립합니다. 싸움 스타일은 주로 길거리 싸움이며 연장 사용에도 능한 모습입니다. 영화에선 중간 보스 포지션으로 나왔지만 순수 전투력은 한석과 살인마에게 전혀 꿀리지 않는 설정입니다. 작중 행적은 영화 중반 차에서 깔롱하게 내리며 첫 등장합니다. 그리곤 자신의 수하 2명과 함께 거래 장소로 간 후 살인마와 거래 중 기싸움을 벌이다가 무언의 경고를 남기고 돌아갑니다. 그 후 정보부에게 보고를 받지만 별다른 조치를 취하진 않다가 살인마가 흑사파를 습격하며 정사장에게 급한 지원 요청을 받자 조직원들을 이끌고 본사에 도착합니다. 허나 정사장이 살인마를 배신한 사실을 자신에게 알리지도 않았단 걸 알고 분노하여 정사장을 죽게 내버려 둡니다. 이후 정사장의 휴대폰으로 상황을 들으며 한석 일행이 오는 타이밍에 맞춰 김형사를 기습해 쓰러뜨립니다. 그러곤 한석과 몇 마디 나눈 후 한석을 그냥 보내면 안 된다고 판단하여 1대1 개싸움을 펼칩니다. 그러다 한석의 전투력이 심상치 않자 시계를 연장처럼 사용하여 한석을 몰아붙입니다. 그러나 김형사의 테이저건 공격에 의해 일시적으로 몸이 마비되고 그 상태에서 한석에게 정타를 허용하며 결국 패배합니다. 이후 영화에 나오진 않았지만 다른 조직원들이 체포되는 가운데 홀연히 종적을 감추며 사라집니다. 비록 전투신이 짧고 분량이 적긴 해도 압도적인 포스와 간지를 보여준 빌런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